우리 성경을 읽어보면 가장 많이 반복되는 명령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대표적인 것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우리말 성경에서 한 70에서 100회 정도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있는 명령은 기뻐하라입니다. 한 200회 정도 성경에서 반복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감사하라입니다. 한 180번 정도 성경에서 하고, 찬양하라, 사랑하라, 이렇게 각기 계속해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신 것은 항상 범사에 감사라, 감사드린 것은 하나님 뜻이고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감사하는 자가 되어라 라고 말씀하시죠. 그런데 범사에 감사를 드리는 것은 참 쉽지 않습니다. 마음은, 생각은 감사드려야 된다라고 하는데 마음에서 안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언제 그렇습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은 왜 감사가 내 안에서 멈춰지고 감사가 왜 끊기는지에 대해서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다 읽지 않았지만은요, 시편 37편은 악인의 형통을 보고 분노하는 젊은이를 타이르는 지혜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읽어보면은 악인들이 어떻게 흥하고 어떻게 잘 나가는 데 있어서 의인들은 왜 이 모습입니까? 의인들은 왜 이 꼴입니까? 라고 하는 한탄하는 청년들을 위하여, 젊은이들을 위하여 시편 기자는 이렇게 하나님이 악인을 때가 되면 어떻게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때가 되면 의인을 어떻게 세워주시고 어떻게 축복하실지에 대해서 생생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로 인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로 인해서 불평하지 말라. 그들로 인해서 시기하지 말라. 말씀이 오늘 시편 37편의 마음입니다. 그럼 제일 먼저 우리의 마음에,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의 감사가 끊기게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건 제일 먼저 미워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시편 37편에 보면은요, 우리는 세상에서 이제 올바름을 바라봅니다. 때로는 불공평한 현실을 우리가 목격할 때가 있습니다. 법을 피해서 형통하는 악한 자들이 볼 수가 있고, 또 그 반면에 고통받고 소외받는 자들이, 억압받는 자들의 우리 매일매일 뉴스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누구나 마음속에 한두 번씩 분노가 일어납니다. 왜 정의가 이루어지지 않는가라고 화가, 울분이 올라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성도 여러분도 평소에 우리가 이런 울분으로 마음에 품고 산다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날마다 정책이 다 마음의 정지가 다 사회가 마음에 안 들고 정책이 거의 대통령이 마음에 안 들고 사회가 다 항상 불편하다 불편하다 말할 것입니다. 제가 늘 하는 말씀이지만은 제가 13년 전에 한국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한국에 들어왔을 때 제일 이해 안 되는 말이 무슨 말이었냐면은 대한민국을 헬조선이라고 부르는 말을 제가 더 이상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살던 땅은 더 심각했거든요. 더 약간 심각한 부정부패와 난리가 그냥 총기 사건, 강도 사건 매일매일 일어나고 그냥 답답한 그런데 보면서 한국은 되게 안전하고 평안한데 사람들이 계속해서 헬조선 헬조선 언론에서 부르는 거 보고 제가 이해가 안 됐습니다. 참 우리는 참 좋고 안전하고 아름다운 땅에서 살고 있습니다. 미움의 마음으로 이 땅을 바라보니까, 증오의 마음으로 바라보니까 다 마음에 안 드니까 헬조선이라고 부릅니다. 다른 나라 가보세요. 한국 정말 아름답고 깨끗하고 좋은 나라입니다. 그리고 도저히 헬조선이라는 말이 이해가 안 될 것입니다. 한국처럼 화장실 깨끗한 나라 없습니다. 해외 화장실처럼 화장실 들어갔는데 무료에다가 클래식 음악 틀어준 나라는 한국밖에 없을 것입니다. 아름다운 혜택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평소 나라에 미움이 있으니까, 불만이 있으니까 계속 다 싫어하는 것입니다. 물론 정의가 구현되지 않아서, 정의가 실현되지 않아서 화를 품는 거 정상적인 것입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옳습니다. 하지만 그 분노가 내 삶의 중심이 되었을 때, 그 분노하는 마음이, 미워하는 마음이 내 마음의 중심이 되었을 때, 그럴 때 그것은 바로 우리가 감사한 것을 잃어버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관계 속에서 보십시오. 우리 관계 속에서 우리 교회, 우리 주님을 사랑하는 한 공동체 안에 있습니다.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누군가 나를 외면했다, 누군가 나에게 말을 퉁퉁 던졌다, 누군가 내가 그렇게 잘 대줬는데 나를 서운하게 해줬다, 또 내 뒤에서 내 욕을 했다라고 들었을 때 우리 마음은 어떻습니까? 보통 이런 말에, 이런 소식에 상처를 받고 미워하게 되고, 또 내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서 똑같이 부숴줄 거야 하면서 분노를 미워하는 마음이 우리 모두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회생활에서 하는 것은, 미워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 그런 삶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아시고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또 은사와 달란트를 허락하셨습니다. 그 목적은 무엇입니까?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하여 각종 달란트와 은사를 허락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가지고 그 어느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기뻐하지 않는 일에 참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남에게 악을 행하는 것, 나를 서운하게 했다고 해서 똑같이 갚아주려는 마음조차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평소 내 마음에 미움이 있다면요, 언젠가는 그것은 반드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럼 내 마음에 미움이 있다, 언젠가 내가 내 입술 통해서 그 저주하는 마음과 싫어하는 마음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마음을 조심해야 되고 입술을 조심해야 됩니다. 읽지 않았지만 37, 오늘 그 시편 37장 이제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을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라고 7절 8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이런 미움이 있을 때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말씀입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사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아무 어떤 선을 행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사회, 어느 사회는 어떤 사회입니까? 다른 사람과 친해지고 싶으면은 다른 사람을 함께 욕하라 라고 가르치는 사회가 이곳이 오늘 땅입니다. 한국만이 아니라 세계 다 똑같습니다. 하지만은 우리는 날마다 고백해야 합니다. 주님, 나는 사랑할 힘이 없습니다. 주님, 나는 용서할 마음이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으로 사랑하고 주님의 용서로 용서하며 주님의 축복으로 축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저도 목사입니다. 저도 가끔가다 지나는 과거 일에 약간 또 내 마음을 섭섭하게 했던 사람은 가끔가다 떠오릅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그럼 목사가 같이 욕하는 거 성도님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니죠. 아니죠. 목사니까 당연히 축복하고 용서하고 용납해야 되는 것이 바로 성도님들이 목사에게 원하는 모습 아닙니까? 그럼 성도님들 똑같이 하시죠? 똑같이 날 서운하게 했으면 그 사람을 용서하고 용납하려고 노력하시죠? 혼자 힘으로 안 됩니다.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은, 하나님께 능력을 구하면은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우리의 마음에 미움으로 가득 채워지지 않도록, 분노로 채워지지 않도록, 분노로 복수하는 마음으로 채워지지 않도록 기도하십시오. 그러면은 하나님은 나의 마음과 나의 시선을 바꿔주실 것입니다. 감사는 단순한 감정만이 아닙니다. 감사는 주님의 인도하심과 사랑과 축복이 내 삶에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반대로 미움은 주님이 주시는 것을 막는 장벽입니다. 우리 매일 매일매일 기도해야 합니다. 주여, 마음으로 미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술로 저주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할 때 주님이 도우십니다. 기도할 때 주님이 인도하십니다. 기도할 때 나의 주님은 나의 삶을 바꾸어 주십니다. 한 단편적 예로서 예전에 어떤 집사님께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급하게 주일에 예배를 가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막 분주하게 바쁘게 있었는데 아시잖아요. 항상 교회 가기 5분 전이 가장 민감한 시간이라는 거, 가장 마음이 급한 그런 시간인 것. 근데 그 집안에 기르는 강아지가 막 가야 되는데 강아지가 말썽을 부렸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가 나가지고 개를 그냥 혼나주고 아주 강하게 혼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교회로 왔는데, 혼내고 나와서 교회 와서 예배 드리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가 안 나오더래요. 화내고 오니까. 그러니까 마음 너무 예배가 불편했다라는 그런 간증을 들었습니다. 네, 참 마음이 순수하고 착하신 분이셨습니다. 이와 같이 누군가의 화를 내는 것, 누군가를 미워한다는 것은 내 마음을 닫게 하는 것입니다. 주의 사랑으로 품으며 감사와 찬양으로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분노를 다스려야 합니다. 미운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축복의 마음으로 바꿀 수 있도록 우린 기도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미워하는 마음, 바로 하나님의 감사가 감사드리는 것을 막고 하나님의 축복이 막는 그런 장벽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삶이 되지 않기를, 오히려 축복하는 삶, 감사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감사가 막 끊기게 하는 것은 바로 시기하는 마음입니다. 1절에서 보면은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기는 남의 복이나 성공을 질투하며 자기 중심적으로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잠언 14장 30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또 갈라디아에서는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분쟁, 시기, 분냄, 당짓는 것, 이런 일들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야고보서에서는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보다 더 잘 나가는 사람을 보면은요, 다들 부럽고 시기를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더더욱 하나님 성경은 악한 자의 형통으로 절대 시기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시기는 뼈를 썩게 하고 내 마음에 평온을 있게 합니다. 시기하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성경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남을 시기하는 마음을 품으면 그때부터 내 마음은 혼란스럽고 내 마음은 하나님의 축복받은 준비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분쟁 속으로서 내 마음을 준비하는 것과 같습니다. 또 시기한다는 것은 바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나에게 주어진 것을 감사하는 것보다 남에게 주어진 것이 더 크고 멋지게 보이는 것입니다. 옛날 과거 먹을 것이 귀하던 시절에 형제가 이제 뭐 빵을 나눠 먹는데 뭐 서로 싸우니까 아버지가 와서 딱 반 잘라 주셔서 형과 나이 나눠 주십니다. 그러면은 동생은 뭐죠? 형이니까 더 크게 준다. 또 형은 동생이니까 더 크게 준다. 서로 남의 떡이 더 크게 보인다 라고 또 싸우지 않습니까? 네, 제 개인 얘기 아닙니다. 네, 믿거나 말거나 <laughs> 남의 크게 보인다는 것, 바로 내게 주어지는 감사할지 모르고 나만 바라보는 것이 바로 시기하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보면은요, 특별히 악한 자, 그런 자를 시기하지 말아라. 시편 보면은 시편 계속해서 읽어보면은요, 결국 악을 행하는 자는 바로 악인의 길은 어떻게 되고 의인의 길은 어떻게 되는지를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안에서 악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었습니다. 의로운 길, 주님이 부르시는 길로 걸어가야 합니다. 세상의 유혹과 악의 흥함 속에서도 우리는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오늘도 내게 주어진 축복으로 삶으로 감사하는가 넘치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의인의 삶은 주어진 것으로 인해서 늘 감사가 넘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도움이 되시고 하나님이 공급자 되시고 하나님이 붙드시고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남의 그릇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남의 떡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악인의 행위를 더욱더 바라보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날마다 내게 필요하고 필요할 은혜와 필요할 양식을 제공해 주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남을 비교할 때 내게 있는 것을 소홀히 여기게 되죠. 내게 있는 가정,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해서 감사가 넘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감사가 끊기게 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을 의뢰하지 않는 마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마음이 바로 감사를 끊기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5절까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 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이유는요, 두려움 때문입니다. 두려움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는 조금 전에 성경에서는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계명이 100번 정도 있다는데 나오는데요. 이제 영어 버전에서는 또 다른 것 같습니다. 영어 킹 제임스 버전에서는 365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한다고 합니다. 약간 언어 문화적 차이인데요. 그러니까 365번 매일매일 1년 중 매일매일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를 성경에서 발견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까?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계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말 것을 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다 이해할 수 없어도 두려움이 찾아와도 우리는 주의 도움을 구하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너무 앞서가지 마십시오. 너무 사회를 보면서 내 암담한 미래, 내가 미래가 암담하다 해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우면 두려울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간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도우실 것입니다. 이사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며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과 다릅니다. 하늘이 땅보다 높음같이 하나님의 길은 우리의 길보다 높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의 생각보다 높습니다 라고 말하고, 예레미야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생각은 평안입니다. 재앙이 아닙니다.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은, 하나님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것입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구하면은, 하나님을 찾으면은 우리가 하나님을 만난다고 성경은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두려움이 삼켜지기 전에, 두려움, 걱정이 앞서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나의 여러 여러 두려움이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가 이 세상에서 신앙을 지키며 살아가다 보면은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진실을 말했는데 오히려 오해를 받거나 선한 일을 했는데 손해를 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그 억울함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성도가 억울함을 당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을 그 일을 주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하소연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면 마음을 쏟아 놓아야 합니다. 그러면 침묵 속에서 하나님께 맡길 때 주님은 그 억울함을 귀하게 여기시고 신원해 주신다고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시편 기자는 말합니다. 그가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하나님은 성도의 의를 감추지 않으시고 마치 한낮의 태양처럼 밝히 드러내십니다. 인간이 감히 억누를 수 없는 방식으로 주님은 우리의 그의 백성을 높이시고 의를 증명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억울한 일을 당한 성도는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때에 우리 하나님의 방법으로 반드시 역사하시고 도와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의는 스스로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빛처럼 드러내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은 주님을 최고의 목적으로 삼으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신앙인의 삶은 운동장에서 달리기 하며 달리는 선수와 비유하면서 얘기합니다. 나는 주님의 주신 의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달려갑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이제 어떤 설교에 통해서 이런 비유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걷는 이 인생, 우리가 걸어가는 이 인생은 바울의 고백처럼 다른 발질하는 선수의 모습과 같습니다. 근데 그 우리 가는 경기 운동장에서 경기하는 모습인데요. 근데 이 길 양쪽에, 우리 걷는 이 길 양쪽에는 두 종류의 관중석이 있다고 합니다. 한쪽에서는 우리를 야유하는 관중들이 있습니다. 포기해라, 끝났다, 소망이 없다, 내 실수가 너무 크다 합니다. 심지어 억울할 정도로 우리를 모함하는 이들이 계속해서 돌을 던지고 비판하는 한 관중석이 있는 반면, 또 다른 한쪽에서는 우리를 격려하고 칭찬하들이 있습니다. 꽃다발을 던지며 잘한다, 힘내라고 하면서 훌륭하다라고 외치는 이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인생길 걸어갈 때 어디를 바라보면서 걸어가야 할까요? 만약 나를 비난하고 나를 비판하는 사람들만 바라본다면은요, 바로 우리는 그들과 싸우고 나를 변명하면서 바로 힘을 쓰게 될 것입니다. 그러다 보면 이 달리기에, 내게 부르신 그 달리기에 집중하지 못할 것입니다. 반대로 나를 칭찬하는 사람들만 바라보게 된다면요, 내가 무엇을 이룬 것처럼 자아도취에 빠져서 내가 가야 할 길을 망각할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 어느 쪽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그러니까 양쪽을 어느 쪽을 바라본다 해도 그것은 결국 우리 다른 박질의 속도가 느려지고 심지어 달리기를 포기까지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오직 최고의 목적지인 주님만 바라보며 달려가야 합니다. 누가 내게 돌을 던지든지 누가 내게 꽃을 던져주든지 우리의 시선은 오직 주님께 향해야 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 마음에 마음속에 원망과 시기, 미움과 두려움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은 우리가 충분히 우리가 가야 할 길과 최고의 목적지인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 달리기 속에서 감사는요, 우리의 시선을 바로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수많은 시험과 자갈밭과 가시 속에서도 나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나를 격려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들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를 더 주님께 집중하도록 도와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앞으로 인도해 주실 것을 감사합니다. 내게 저 의의 면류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라고 감사할 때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 주님으로 인해 기쁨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 이 싸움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하시는 것을 고백하면서 더욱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부터 우리의 눈을 돌리지 맙시다. 누구의 비난에도 흔들리지 마시고 누구의 칭찬에도 결코 자만하지 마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우리의 신앙의 달리기를 완주합시다. 날마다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성령의 능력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부르신 이 소명을 잘 감당하며 나가는 우리 복된 광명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기 원합니다. 각 사람의 마음을 아신 하나님, 우리의 억울함과 우리 애통함도 하나님 다 아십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에 우리가 상할 수 있다는 거, 주님은 그 누구보다 잘 아십니다. 주님, 상한 나의 마음이 있습니다. 나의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미움과 저주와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 축복과 사랑으로 바꿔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주님, 내가 용서하지 못한 사람 난 용서할 수 없사오니 주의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용서가, 하나님의 축복이 강물처럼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부르신 이 소명의 길을 감당할 수 있게 나를 도와달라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계속해서 그래서 하나님, 감사가 넘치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넘치는 우리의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넘치는 우리 광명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가 넘치는 이 의정부와 대한민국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 가운데 역사해달라고 다 같이 주여 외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주의 도움을 구합니다. 각 사람의 마음과 각 사람의 생각과 각 사람의 상처를 아시는 주님, 상처 입은 가지고 아버지 나왔사오니 주님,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롭게 되기 원하오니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시옵시고 성령이며 역사하여 주시옵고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도움을 구합니다. 주의 은혜를 구하오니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아픈 마음들을 주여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의 힘으로는 아버지 어떤 선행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고 아버지여 은혜 내려주시옵시고 성령 하나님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채워주시옵소서. 무엇이 마음에 있습니까? 하나님, 모든 저주와 모든 미워하는 마음이 사랑하는 마음으로 바꿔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우리 저주하신 마음들이 축복의 말로 바꿔주시옵소서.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입술로만 감사하며 마음의 모든 분노와 마음 믿음을 뽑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변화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고 아버지여 은혜 내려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감사하는 예배자 되기 원합니다. 감사하는 우리 모든 신앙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과거의 상처로 인해 언제까지 부면하겠습니까? 아버지여 지난 과거를 잊어버리고 앞으로 새 일을 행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날걸 맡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어떤 미움이 우리 마음 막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아버지의 불평과 어떤 불만과 의심이 우리 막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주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게 주여 도와주시옵고 아버지여 치료하여 주시옵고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우리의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시고 주의 성령으로 아버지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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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가치대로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말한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살기 원합니다. 주 성령님이여, 성령님이시여 우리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이 마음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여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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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으로 얘기할 수 없는 아픈 상처들을 주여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이것이 바로 주님과의 우리 관계를 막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만을 사모합니다. 주님만을 의지합니다. 주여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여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위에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이시여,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위에 내려주시옵시고 다스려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을 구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아버지여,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 하나님의 찾는 예 반드시 응답하시고 채워주시는 주님, 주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아버지여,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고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위에 내려주시옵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